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는지요? 우리 학생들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어요. 여러분, 혹시 이분이 누구신지 아시나요? 천년제국, 비잔티움 혹은 동로마 역사에서 인물은 한 명만 공부하면 되는데요. 황제 유스티니아누스입니다. 뒤에 후광을 두른 이 강력한 모습은 그리스 종교인 기독교 제국에서 황제 교황주의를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인물이면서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분이십니다. 황제로 재위하면서 그는 교회에 대한 헌신을 인정받아 그리스 종교회로부터 대제의 칭호를 받았습니다. 참고로 로마의 대제가 세 분 있는데요. 콘스탄티누스 대제, 테오도시우스 대제, 유스티니아누스 대제입니다. 6세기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비잔티움 제국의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 이분의 목표가 옛 로마 제국의 재건과 전통 계승입니다. 이분의 업적이 세 가지인데요. 모두 중요합니다. 첫 번째, 서로마 영토를 거의 회복합니다. 5, 6세기경 서쪽의 로마를 잃게 되어도 이민족들의 침입들로 동로마 역시 간신히 황제권을 수호할 뿐 서로마 탈환은 꿈도 꾸지 못했다고 합니다. 6세기 중엽 이후에야 유스티니아누스 1세가 등장하는데요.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20여 년의 서방 정복 전쟁을 통해서 북아프리카의 반달왕국, 에스파냐의 서고트 왕국의 일부, 이탈리아의 동고트 왕국을 다시 제국의 영토로 만들었습니다. 지중해 지배권을 장악해 서로마 영토를 거의 회복하게 됩니다. 우리 학생들이 유의해야 할 것은 이 지도가 비잔티움 제국을 멸망시킨 오스만 제국의 전성기 지도와 흡사하다는 점입니다. 차이점은 이탈리아 반도가 오스만 제국에는 없다는 것, 즉 오스만 제국은 이탈리아를 정복한 적이 없다는 점입니다. 오늘날은 동로마의 가장 위대한 황제로 유스티니아누스를 뽑고 있지만 정작 그 시대에는 인기가 없었다고 합니다. 옛 로마의 영광을 회복하느라고 정복전쟁을 하느라 과중한 세금을 부과했기 때문에 백성들은 불만이 많았다고 합니다.
532년 드디어 백성들의 불만이 폭발하게 됩니다. 두려움에 도망가려는 황제에게 비겁하게 도망가느니 황제답게 싸우다 죽는 것이 낫습니다. 황후 테오도라는 서릿발 같은 말로 도망가는 황제를 가로막았다고 전해집니다. 정신을 차린 유스티니아누스는 군대를 동원하여 무려 3만여 명의 시민을 죽이고 권력을 다시 장악했다고 합니다. 황후 테오도라는 이집트의 비천한 무용수였으나 유스티니아누스의 마음을 사로잡아 황후가 된 분입니다. 숱한 반대를 무릅쓰고 천한 신분과 황족이 결혼할 수 있는 법까지 바꾸면서 황제는 그녀와 결혼을 했는데요. 상남자입니다. 황후가 되어 재산 상속이나 이혼에서 여성의 권리를 보호하는 법을 만들기도 하였고요. 열악한 위치의 여성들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두 번째, 성 소피아 성당을 건축합니다. 이 성당과 관련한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죽기 전에 한 나라만 여행해야 한다면 turkey를 가야 하고, turkey에서 하루만 있어야 한다면 Istanbul에 있어야 하고, Istanbul에서 단 한 곳만 봐야 한다면 하기야 소피아 대성당을 봐야 한다고요. 그만큼 비잔티움의 상징이자 현존하는 최고의 걸작으로 역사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건축물입니다. 532년 백성들의 반란으로 불이 탄 뒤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의 위엄을 상징하듯이 금 90여 톤의 비용을 들여서 웅장하고 화려하게 재건되었다고 합니다. 위대한 예술적 가치는 모자이크, 대리석, 기둥, 돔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성당에는 지름이 32m에 달하는 거대한 돔이 기둥 하나도 없이 56m 높이에 떠 있다고 하여 세계적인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답니다. 하늘을 상징하는 거대한 돔은 안에서 보면 창문으로 들어오는 찬란한 빛 때문에 마치 공중에 떠 있는 듯 하다고 합니다. 성당 벽면은 기독교 성화들이 화려한 세공술과 모자이크로 장식돼 있는데요. 비잔티움 미술의 걸작이라고 합니다.
황제는 그리스의 물리학자와 수학자를 고용하였습니다. 건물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집트, 시리아와 같은 제국의 각 지역에서 성소피아 성당을 짓기 위한 재료가 조달되었다고 합니다. 100명의 감독 밑에서 1만 명의 공인이 작업을 하여 건축을 시작한 후 150만 명이 동원되어서 5년 10개월에 마침내 그 웅장함을 드러내게 됐다고 합니다. 537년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완공된 성당 건물에 감격하여 오 솔로몬 왕이시여, 내가 당신을 이겼노라 라고 부르짖으며 솔로몬 왕이 지은 예루살렘 성전보다 더 거대한 성전에 찬탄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1204년 제4차 십자군이 콘스탄티노플을 침략하면서 중세의 보물 창고라는 이 성소피아 성당은 서유럽에서 밀려온 십자군에게 약탈로 황폐화되는 수난을 겪게 된답니다. 1453년 동로마는 이슬람의 오스만 제국에게 함락되고 맙니다. 술탄 메흐메트 2세는 성소피아 성당의 아름다움에 매혹되어 병사들에게 사흘간 콘스탄티노플은 약탈해도 성당은 절대 훼손하지 말라고 명령했다고 합니다. 콘스탄티노플은 Istanbul로 이름이 바뀌고 이슬람 제국의 수도로 삼게 됩니다. 메흐메트 2세는 아름다운 성소피아 성당을 허물지 않고 이슬람의 모스크로 개조하고 4개의 첨탑인 미너렛을 증축하여 이슬람의 상징으로 삼았습니다. 성당 안 벽은 회칠로 덮이고 그 위에 이슬람교 코란의 금문자와 문장들로 채워지게 되는 수난을 당하게 됩니다. 오스만 제국을 멸망시키고 turkey 공화국을 세운 초대 대통령 무스타파 케말은 국교를 없애고 정치와 종교를 과감하게 분리하고 모스크로 쓰이던 성소피아 성당을 1935년 박물관으로 바꾸게 됩니다. 무슬림만이 출입할 수 있다는 제한을 없애고 종교 행위도 금지합니다. 그리하여 세계적인 관광지가 되게 됩니다.
이후 복원 작업이 진행되어 두꺼운 회칠이 벗겨지면서 성모 마리아를 비롯한 byzantine 시대의 화려한 흔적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성 소피아 성당은 이슬람과 기독교의 공동 문화유산으로서 존중받아 왔는데요. 성 소피아 성당 안에는 복구 중인 성화 모자이크와 코란의 내용을 새긴 서예 원판이 공존하면서 1500여 년의 역사의 산 증인이 되고 있답니다. 1500년 가까이 버텨온 이 대성당은 성소피아 성당, 아야소피아, 하기야 소피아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현재 정식 명칭은 아야 소피아 박물관이랍니다. 세 번째, 로마법 대전입니다. 1000여 년을 이어온 로마법을 정리하여 로마법 대전 또는 유스티니아누스 대법전을 완성하여 유럽 근대 법전의 발판이 됩니다. 그가 서유럽 문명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일은 로마법의 집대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로마는 세계를 법을 통해서 지배한 나라였다는 거 잊으면 안 되겠지요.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그냥 있는 말이 아니랍니다. 제가 준비한 동로마의 전성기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